그 천천히 뭐 몇 가지를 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물어볼게. 여기 있는 뭐 이거를 구하 아 쉽진 않겠구나. 음. 쉽진 않을 것 같아. 가자 일단. 잘 봐. 여기서 내가 이 직선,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이 각이 세타니까 이 직선은 y는 탄젠트 세타 x 되는 거 따라왔어? 가영이 이해했니 이거? 됐지. 다음 두 번째. 그러면 이 좌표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노란색이 이 좌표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될 거거든. 됐어? 그럼 첫 번째 이 삼각형만 구할 수 있네? 이거 여기는 잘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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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겠다. 얘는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이거니까. 그럼 첫 번째 천천히 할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게 우리가 원하는 여기 있는 삼각형 넓이. 그 중에서 부채꼴 호의 길이는 빼줘야 돼. 근데 각도를 잘 보면 각도가 이게 파이 빼기 세타잖아. 파이 빼기 세타. 그러면 천천히 이분의 일, 일의 제곱 파이 빼기 세타 이 각도를 빼주면 되겠지. 됐어? 이게 우리가 방금 구한 게 여기는 이까지. 여기는 이것만 구한 거다. 이거 이, 이 부분. 음. 이제 이거 구해야 돼. 다음 두 번째. 잘 봐. 가영아, 이 살구 색깔. 어, 여튼 이게 살구 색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치? 왜냐면 얘하고 수직이니까 그냥 그대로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인데 그렇게 구하지 말고 한번 해볼게. 내가 방금, 방금 생각났는데 잘 봐. 이렇게 하자. 각도를 이용하면 어차피 접하니까 직각 될 거니까 어? 얘가 파이 아 어렵겠나? 해보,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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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까? 하자 하자. 잘 봐. <laughs> 자, 뭐 하냐면 지금 내가 뭐 했냐면 여기는 지금 이 길이를 알아야 되잖아. 중요한 게 이 좌표를 알아야 되거든. 이 좌표를 알아야지 여기 있는 밑변 구하고 이 높이 구할 수 있을 거야. 좌표를 모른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이 좌표를 알려고 내가 여기 있는 이 길이, 이 길이를 구하려고 노력할 거거든. 이 길이. 노력할 필요가 별로 없다. 왜냐면 잘 봐. 이 삼각형 봐봐. 파이 빼기 세타 하잖아. 이게 각도가. 그러면 빗변분의 밑변 해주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 되겠지. 이해했어? 강의 따로 온 건가? 다시 한번. 가영아, 여기 보면 직각이 뒤집어져서 이게 직각삼각형이야. 근데 봐봐. 이 각도가 코사인을 구하면 빗변이 얘가 되고 밑변이 이게 되는데 밑변은 반지름이니까 일 된단 말이야. 다시 한번 얘를 내가 large x를 할게. <clears throat> 그러면 코사인의 파이 빼기 세타를 구해주면 large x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라고.
그러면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각 바꾸기 가지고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될 것이고 얘가 x분의 일 될 거니까 x라는 건 천천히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거분의 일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길이가 이거니까 천천히 그 <clears throat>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 있는 이거 길이를 원해, 길이. 그러면 이 길이에서 일을 빼주면 이거 길이 되겠지. 그러면 어, 그 이게 밑변의 길이니까 밑변이 빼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게 밑변의 길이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시고 높이 높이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좀 헷갈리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두 번째 넓이니까 이 넓이 전체하고 이 넓이를 다 더해주시면 정답이겠지. <clears throat> 정리를 좀 해볼게. 첫 번째 <clears throat> S는 강의 따라오고 있어? 어, 마이너스 어, 점점 힘이 없어지네요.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세타 되는 거고 다음 여기서 이거 더해야 되지. 그러면 아, 계산이 복잡하구나. 마이너스 탄젠트하고 얘를 곱해볼게 얘들아. 천천히 할게 천천히. 어, 빠르게 하면 틀릴 것 같아. 플러스 이의 코사인 세타 되는 거고 이거는 탄젠트 세타 그대로 적자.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 곱한 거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걸 곱해준 거야 지금. 다음 두 번째 일하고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뀌니까 플러스의 이분의 일의 탄젠트 세타 되겠다. 그럼 정리하면 없어질 거야. 어 없어져 없어져. 이게 정답이네. 이분의 일로 묶을 수 있네. 이분의 일 묶어주시면 코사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 되는 거고 더하기 세타 마이너스 파이 이게 바로 정답 되겠다. 그래서 이 형태와 최대한 비슷한 걸 구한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주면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세타 되는 거고 사 번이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 다시 풀어. 형태가 좀 복잡한데 천천히 구해봐. 정리를 한번 해볼게 얘들아. 잘 봐. 첫 번째 정리할 거야. 첫 번째 내가 여기는 이 직선, 이 직선이라는 건 y는 탄젠트 세타 x라고 표현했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이 좌표를 알았어. 이 좌표 알아서 이거 넓이를 구했습니다. 이거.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 부채꼴 빼주면 되겠지. 다음 두 번째, 여기는 이 길이를 몰라서 이 길이를 x라 뒀어. 근데 x라 뒀을 때 일을 알고 있고 사이각을 파이 빼기 세타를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써서 large x를 구했지. 다시 풀어. 왜?
물 마시고 갈게요.
안 돼.